정말 추진력이 대단한 친구들.
<laughs> 하루 만에, 하루가 아니야, 뭐야. 몇 시간 만에.
진짜. 이 얘기가 나왔을 때가 우리 아까 저녁 먹으면서 얘기 시작해갖고
나 완전 따가워.
벌써 준비물까지 다 정리를 해놨어요.
아, 뭐야, 명진이 이거 확대해가지고.
Blue, Omicron, everything. Yeah. 잠깐 커피 마시러 왔어요. 출발하기 전에. 저거 너가 저번에 마시던 거야, 민트? 이번 여행에서 기대하는 게 있어?
일찍 자기.
넘어가. 세이는
나는 hangover 없이 잘
hangover 없이 둘 다 좀 불가능한 걸 희망하는구만. 따라라라따. 에어비앤비 도착! 따라라라라. 따라라. 와, 크다. 오, 아, 이게 아늑한 공간에. 뭐야? 난 여기 유리문으로 되어 있는 줄 알았. 성호야, 어때? 마음에 들어?
너무 좋은데요?
<laughs> 좋아, 좋아. 전부 고백할게요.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이 노래 알아?
아니, 이 노래 모르겠어.
아, 형 안 되겠다.
<laughs>
이거 수란이잖아.
수란?
어, 그치. 근데 노래 누가 만든지 알아?
아, 수란 남자
Primary.
어, 맞아, 맞아.
밴드 아니야?
아이, 그건 소란.
아이씨.
소란은 형 알지.
수란은 계란이지.
그거 오늘 취하면.
아씨, 뭐야.
오케이, 자, 쌈무.
오.
그래, 야, 마셔봐.
어, 맞아.
없나요?
어, 빨리 온다. 인정치고 빨리 오고 있어.
아니, up to you. 그거 하나면 돼?
우리 매우 inefficient한 <laughs> 컨테이너 벨트였어. 아, 형.
잠깐만, 잠깐만.
우리가 AI가 필요한 이유.
<laughs> 난 뭐 하는 거지?
아, 이제 좀 속도 붙는다.
어.
끝났어, 근데 이제.
아, 진짜. 아, 네. 웃겼던 게.
나야 귀요미 루돌프는 왜 5시야 벌써?
오빠 에그타르트 하려고 이거 가지고 온 거야? 네요.
그러면은 짐을 정리할 수 있게 방 배정을 나눠봅시다.
아, 더워.
오케이? 여자들이 뭐 불편하지 않아요?
2층 지하.
2층하고 지하를 쓸래? 그럼 만약에 화장실을 추워?
남자들 여기 아니 진짜 따뜻한데?
내가 지하 쓸게 그럼. 아니.
아, 진짜 따뜻해. 모르겠어.
기회주의자들.
화장실이 각각 2층하고 지하를 여자 전용 방하고 화장실 쓰고 1층은 남자들이 여기 그냥 다
오케이. 그럼 일단 이건 남자 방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쓰면은 다들 괜찮아?
알아서 하면 될 것 같아.
그래, 취한 사람이 알아서 들어가.
성호 콜?
아, 짐 놔두세요.
야, 그러면은 뭐 그 2층하고 지하 그건 알아서들 성별끼리 나누기로 커플들은 지금 다들 빠이빠이 하고.
네, 마지막 커플.
아, 마지막 커플.
마지막 입술을 부딪히던가.
오케이.
우리 오늘 저녁에 일리노이 게임인가?
야.
그럼 이건 계속 있고 밑에만 갈아입어요.
쟤 그거 계속 입으면 진짜 밖에서 취침할 텐데.
이거 일리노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맞다니까.
근데 여기 되게 넓긴 넓다, 제이야. 여기 되게 넓어. 너, 잘 공간이 많아.
그러지 마.
아니 에어비앤비.
아, 뭐야, 바로 나, 아, 뭐야, 깜짝이야, 씨.
아니야, 근데 이렇게 안 먹었어. 예진아, 안 짜도 돼.
Merci.
내가 허락하노라.
게임 체어야. Game master chair야.
뭐 이거 왜 왼쪽?
준비 과정을 다 봐야지.
아, 그치, 이거. 근데 일단
오케이.
이거는 일단 미리 빼놔야지.
아, 찬스는 등에다가 그림 그리기.
아, 그치, 그치, 내 거 써도 되지, 그치. 아! 진짜 아무것도 안 가져왔네, 내가.
현우가 내 오늘 침대 룸메이트가 되었구만. 침대 mate.
이랬는데 아, 근데 재밌어요 그거 진짜.
그럴 수 있어.
왜냐면 이게 잘 하다가 이게 잘 가다가 언제 얘가 사고가 날지 모르잖아.
무서워. 그니까.
야, 조심해, 불 있다.
봤어. Thank you very much.
불 조심.
여기 불 켜져 있어요, 여러분.
에이, 오늘
뭐야, 부메랑 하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현우 들어와, 현우 들어와, 현우 들어와.
Let's get it.
예!
조용.
숙연.
냉장고가 안 시원해.
그러니까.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원래 안 시원해.
여기만 그런가? 문만? 여기만 그런가? 문만?
우리 쓰레기통을 하나 만들까?
문만?
여기 있어.
아, 이거 어떻게 올려? 근데 이거 너무 나 너랑 아, 너래. 자꾸 너래. 나 너라 그랬던 것 같아 원래. <laughs>
기억이 안 나. 너가 나.
잠깐만요.
아니야.
오빠라고 했나?
아니야, 근데 과거 카트 보면 되지.
아니, 된장찌개 어디다 해요, 오빠?
오케이, 지금 서열 정리하세요, 여러분.
나 줬는데 내가?
서열이
오빠라고 할게 했는데, 어?
성현 안에 야해.
나 이거 빼고 있었는데?
칼 하나만. 그럼 그냥 아예 한 입용으로 그냥 다 썰어버린다.
브로스타 엑스트라 있어? 있어.
그리고 그냥 확 부어버려.
I guess. 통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통으로 굽는다고?
통으로 굽는.
아니, 저는 다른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이게 널 이게
아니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이거?
한 one third.
한번 초벌을 하고 잘라.
그러니까 내 말이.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여기.
그냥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중간, 중간.
안 돼요.
오케이.
아니, 그냥 대충 먹어도 술 들어가면은 그게 그거야. 오케이. 여기를 한번 인터뷰 해볼게요.
인터뷰.
이 오늘 된장찌개 어떻게 잘 돼가나요?
아, 진짜 인터뷰 개구려.
<laughs> 진짜. 아, 너무.
But somehow all the colors just keep getting brighter. Yeah, I'm feeling it more every day. I think I'm hooked on
네, 오케이. 네, 즐겁고 안전한 여행 됩시다. 일단 저녁을 위해서 수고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하고, 특히 고기 제일 힘쓴 데니와 진석이 매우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Oh my God, I'm seeing stars with you. Where did this come from? Lightning in my lungs, oh my God. Don't you ever stop. I keep on waiting for the hurricane to come and wash the magic that you brought.
오! 어때요? 현우야, 맛있어?
형 지대로예요.
Think I'm
소리라도 내나 보자.
정답!
정답!
3, 2, 1.
You know that you got me, got me, got me, got me wonderstruck.